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어, 섭식장애에 대한 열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외로움으로 인한 폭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죠. 타인과 끝없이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그런 관계의 의존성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대인관계가 부족하게 되면 인간은 외로움을 느끼게 되고 이런 외로움이 폭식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어, 대부분의 경우 살이 찌게 되면 사람을 만나는 걸 피하게 됩니다. 타인의 시선이 신경 쓰여서 외출을 자제하는 경우도 있고 타인의 시선은 신경 쓰지 않지만 이런 몸으로 누군가를 만나기가 싫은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대인관계가 부족해지게 되면서 외로움을 느끼게 되는데 이 외로움을 잊기 위해서 음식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가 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마음이 고파서 먹는 거죠. 자, 그런데 외로움을 잊기 위해서 음식을 먹는 거지만 음식을 아무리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도 외로움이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많은 음식을 먹게 되고 이게 심해지면 폭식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이어트 스쿨이나 단식원에 들어갔더니 식단을 지키는 게 쉬웠는데 혼자서 하려고 하니까 식단을 지키지 못하고 폭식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자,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폭식의 원인이 외로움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이어트 스쿨이나 단식원에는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이 모여있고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맺기 때문에 외로움을 느끼지 않아서 식단을 지키기가 쉬운데 혼자서 하니까 외로움으로 인한 폭식 때문에 식단을 지키기가 어려운 거죠. 자, 원인이 외로움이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게 도움이 되는데 문제는 사람을 만나기가 싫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대안이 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온라인 모임이에요. 어, 최근에는 온라인으로 대화를 나누는 메신저 프로그램이나 음성대화 프로그램이 많고 이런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온라인 모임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어, 한국에서는 메신저 어플인 카카오톡을 활용한 오픈 카톡방이 있고 음성대화 프로그램으로는 디스코드를 활용한 디스코드 채널의 인기가 많죠. 자, 이런 온라인 모임은 친구를 사귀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대인관계를 맺을 수가 있지만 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라도 대인관계를 맺게 되면 외로움이 어느 정도 줄어들게 되고 외로움으로 인한 폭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방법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방법이에요. 결국에는 현실의 사람을 만나는 걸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왜요? 온라인으로 만족하면 그냥 온라인으로만 사람을 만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아 있으면 눕고 싶고 누워 있으면 자고 싶은 게 사람이죠. 외로움이 심한 상황에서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현실에서 만나는 모임에 나가고 싶다는 욕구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온라인에서 대인관계를 맺는 이유가 지금 내 뚱뚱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서죠. 그래서 현실 모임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모임에 나가고 싶지만 뚱뚱해서 나갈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자존감을 낮춰서 우울함을 부르고 이런 우울함으로 인해서 다시 폭식을 하거나 아니면 현실을 잊고 싶어서 온라인에 심하게 의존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모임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수단인 거고 결국은 현실에서 사람을 만나야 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나왔던 내용을 모두 정리해서 섭식장애 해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화면에 영상이 두 개가 나오고 있을 텐데 다음 영상이 완성되면 오른쪽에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영상이 섭식장애 십일 부가 아니라면 아직 영상을 만드는 중이니까 며칠만 좀 기다려주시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